안녕하세요. 오목사의 성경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래전 일임에도 아직까지 저의 기억 창고에 남아 있어서 문득문득 생각나는 우발적 사건이 있습니다. 사건이라고까지 말하긴 그렇지만은 예상치 못한 좌우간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습니다. 중고 소형 승용차를 몰고서는 서울 중심에 위치한 어느 호텔을 방문했다가 그만 보기 좋게 출입 거부를 당했던 경험입니다. 30년 가까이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만 아직까지도 그 일이 생각이 나네요. 그때 왜 따지지 못하고 바보처럼 당하고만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덩달아 밀려오면은 자책하게 되고요. 기분까지 더러워집니다. 사람들이 왜 고급 승용차를 몰고 다니려 하고 여성분들이 왜 곱게 화장을 하고 명품 구두와 가방을 착용하려고 하는지 아주 톡톡하게 알게 됐죠. 이 세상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가진 게 없고 배운 게 없고 외모까지 그렇고 그럴 경우에 인격과 성품이 예수님처럼 온화하더라도요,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죠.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이 빈대떡 신사라는 제목의 노랫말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의 현실을 반영한 것이라고 봅니다. 차별 없는 사회에서 살고 싶습니다. 돈 때문에 무시당하지 않는 곳, 남성이냐 여성이냐 성으로 인해서 차별 대우하지 않는 곳, 인종, 피부, 언어, 나이, 학벌, 장애 등등으로 사람의 수준을 정하거나 등급을 매기지 않는 곳, 소수라고 해서 얕잡아 보지 않는 곳, 평등하고 공정한 사회에서 자유하며 살고 싶은 것, 누구나 꿈꾸는 희망일 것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는 법인데 합리적인 이유가 없이 차별 대우를 받는다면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억울하겠습니까? 부러우면 치는 거야. 억울하면 출세해서 힘을 가져. 이렇게 말대꾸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상대방의 입장은 헤아리지 못하고 개념 없이 막말을 하거나 갑질하는 사람, 고개를 숙이고 부끄러워하는 사회, 그런 곳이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차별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운을 뗀 것은 성소수자를 옹호하기 위해서 자락을 편 것은 아닙니다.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우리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노력해야 하겠지만 법을 만들어서 차별을 금지한다고 해서 차별 없는 세상이 과연 도래할까?
그리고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이 세상에서 차별 없는 사회가 정말 이루어질 수 있을까? 회의적인 질문이 고개를 든다는 겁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도 제대로 지켜내지 못했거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선악과를 덥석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 사람들은 정말 제대로 순종하며 실천을 했던가요? 율법을 알면서도 못 지키고 몰라서도 지키지 못하는 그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허물을 발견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들은 자기 의로움과 정당함을 포장하기 위한 수단, 방편으로 율법을 이용했죠. 유대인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법을 만들어서 강제할 경우에 어느 정도 억제의 효과는 있겠죠. 하지만은 이 법망을 피해가는 미꾸라지도 덩달아 등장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법이 있으면 편법과 불법도 공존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 말라, 하지 마 이렇게 금지하면 할수록 호기심에서 더 하고 싶은 게 사람이잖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차별 없는 사회를 이루기 위해 강력한 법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 세상은 이런저런 차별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런 말이 괜히 회자되겠습니까? 또 늙고 힘이 없어서요, 경제활동을 못할 경우에 사회로부터 격리되거나 법의 이름으로 퇴출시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분위기입니다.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폐차를 처분하듯이 경제 능력이 없는 사람은 통제의 대상이거나 폐기하겠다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차별이고 처벌이죠. 이 교회는 어떤가요? 다양한 형태의 차별이 <laughs> 충만한 곳입니다. 돈이 많은 자와 적은 자, 사회적 신분이 높은 자와 낮은 자의 차별이 엄연히 존재하는 것이 교회이거든요. 문턱이 없고 차별이 없어야 할 교회가 차별을 하다니 아이러니하죠. 일예로 담임 목사님의 그 심방과 축복 기도의 순서는 교인들에게요 평등하지 않습니다. 차별이 있죠. 돈 많고 사회적 신분이 높은 사람이 1순위입니다. 공공연한 비밀이죠.
어떤 사람을 만나서 전도를 했더니 돌아온 답변이 교회의 차별에 대한 고발이었습니다. 출세하고 돈 벌어서 헌금 많이 하게 되면 그때 교회에 다닐게요. 이처럼 차별이란 두 글자는 사회는 물론이고요, 교회까지 깊숙이 들어와 있죠. 그렇다면 차별 없는 나라에 대한 희망은 사라지는 건가요? 꿈도 꾸지 말아야 할까요? 이 황무지에도 장미꽃이 피듯이 성경은 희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차별 없는 영역, 진짜 차별 없는 나라가 존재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이야말로 차별 없는 나라입니다. 왜 천국이 차별 없는 나라일까요? 어떤 의미에서 천국을 차별 없는 나라라고 할까요? 천국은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 구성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돈이나 학벌이나 스펙이나 외모나 혈통이나 가문이나 자기 공로나 업적 등이 조건이 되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천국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뿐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요, 누가 누가 잘났나 서로 비교하거나 자랑질하거나 갑질이나 염장질할 근거를 상실한 자들입니다. 또한 목사니, 장로니, 권사니, 안수집사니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열도 없죠. 큰 교회를 담임한 목사냐, 개척교회 목사냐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여자냐 남자냐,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런 것도 의미가 없을 겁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았냐 맞지 않았느냐, 이걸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겠죠. 천국은 은혜로 들어가게 하신 분에 대한 감사와 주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 찬송하는 자가 있을 뿐이니까요. 은혜로만 들어가네, 은혜로만 선다네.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그분의 임재 가운데 오라 하시네. 우리를 부르신 그곳 은혜로 들어가네. 주님의 그 은혜. 이러한 영역이 다름 아닌 차별 없는 나라, 낙원이요 천국입니다.